안녕하세요, 교주님. 버터예요.
버터.
요즘엔 교단에 잘 놀러가질 못해서 이렇게 편지를 써요. 촌장님이 친구들이랑 버터랑 다 같이 수인마을에서 나가면 안 된다고 해서 교단에 못 갔어요.
슈로는 어떻게 된 거지?
콤이랑 같이 모래밭에 나간 걸 들켰을 때 촌장님이 화를 내서 이제는 몰래 안 나가기로 약속했거든요. 그윈 언니랑 델리아는 잘 지내나요? 엘리아스를 막 돌아다니고 있다고 들었어요. 평소엔 교단에서 지낸다고 들었는데 안부 전해주세요. 죄송해요. 버터도 교주님이랑 산책도 가고 싶었고 콤이랑 같이 교단 앞마당에 구덩이도 파고 싶었고 이것저것 막 와 하면서 놀고 싶었는데 촌장님 말을 잘 들어야 착한 수인이 되는 거라서 참고 있었어요.
와.
그래도 힘들었어요. 교주님 보고 싶어서. 버터가 힘들어하니까 코미가 편지를 써보라고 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전에 교주님이 잠깐 오셔서 티그를 봤다고 들었는데 그때 교주님이 올 줄 알았으면 인사하러 갔을 텐데. 아쉬워요. 다음에는 꼭 교주님이 갑자기 찾아왔을 때 만날 수 있게 마을 주변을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을게요. 요즘 버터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죠? 버터랑 수인마을은 잘 지내고 있어요. 코미도 잘 지내고 있어요. 촌장님이 티그한테 마을을 맡기고 떠났을 때는 불안했는데 티그가 생각보다 모두를 잘 챙겨줘요. 물론 처음에는 맨날 하던 대로 이상한 짓을 많이 했어요. 리온 언니랑 맨날 싸우고 버터랑 코미의 구덩이도 막 파헤쳤어요. 루포랑 베니한테 구박을 하도 해대서 그 둘이 삐지기도 했고요. 근데
오!
최근에 슈로라는 언니가 찾아오고 난 후로는 뭔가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해서 버터가 티그한테 언니라고 처음 불렀어요. 리온 언니랑도 잘 지내고 루포랑 베니랑도 잘 놀아요. 코미랑 버터가 정신없이 뛰어다니면 혼을 내서 귀찮기도 하지만 예전처럼 바보라고 부르거나 구박하진 않아요. 촌장님도 그래서 마을을 티그한테 맡긴 건가 봐요. 교주님은 잘 지내시나요? 편지는 대답을 바로 들을 수 없어서 답답한 것 같아요. 촌장님이 빨리 돌아와서 마을 밖으로 놀러나가고 싶어요. 꼭, 꼭 답장 빨리 해주셔야 해요. 버터.
코미?
코미.
편지 다 쓴 거야? 응. 코미가 잘 썼는지 검사해줘. 나름 잘 썼는걸. 문학적인 가치는 낮지만 마음은 담겨있어.
<laughs>
뭐, 그러면 된 거겠지. 교주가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정말? 이 정도면 잘 쓴 거지? 잘했어, 버터. 나중에 쇼팡 언니가 오면 편지 배달해달라고 해야겠다. 매일 저녁마다 우체통 검사하러 오니까 편지 붙이러 가자. 응!
<laughs> 뭐냐? <laughs> 벌써 지친 거냐?
받아내봐라. 뱀꼬리 검법!
어?
우와!
하, 티그, 기초 체력이 많이 부족해. 너 칼놀림은 나쁘지 않은데 흐름이 뚝뚝 끊긴다고.
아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너랑 같이 마을 50바퀴 돌고 있잖아.
꾸준히 수련하는 게 정답이야, 티그. 지금은 잘하고 있지만 나중에 힘들다고 포기하면 안 된다.
내가 포기할 것 같냐고?
<laughs> 그래, 임마! 그 자세야! <laughs>
갑자기 부금이.
이게
올 것이 왔다.
다 무슨 일이냐?
어, 아, 할망구.
할망구? 너네 촌장을 말하는 거야? 저 녀석이 촌장이야?
역시 여기로 다시 돌아왔구나.
오, 오.
뭐?
계속 보이지 않아 조금 헤맸지만 역시 내 생각은 틀리지 않았어.
갑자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할망구?
내 눈을 속이려고 하지 마라.
이수인이 내 촌장인 거야, 티그?
어, 그렇긴 한데.
반갑습니다, 디아나 촌장. 나는 비늘부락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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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로스!
으아! 뭐야? 갑자기!
할망구! 왜 그래? 슈로한테 무슨 짓이야?
예전에도 똑같았다. 호승심 있는 말로 수인들을 꼬드겨서 자기 편으로 만들고 제단에서 스스로 왕이 되려던 네 모습!
오,
똑같은 짓을 하려는 걸 내가 그냥 놔둘 것 같으냐?
오,
그만둬, 할망! 슈로가 아파하잖아!
시끄럽다! 티그, 집으로 들어갈 거라! 당장!
뭐 하는 짓이냐고! 슈로를 가만히 놔둬!
당장 비키지 못하겠느냐, 티그!
와우.
저 독사 녀석에게 얻어맞고 정신이 나간 것이냐?
뭘 얻어맞았다는 거야! 그냥 대련을 했을 뿐이라고!
네 몸 상태를 봐라! 여기저기 멍이 들지 않았느냐? 도대체 얼마나 괴롭힘을 당한 게야?
정당한 대련이었습니다. 오해하게 만들었다면 제가 죄송합니다, 디아나 촌장. 티그가 워낙 열심히 하는 녀석이라 제가 대련을 다 받아줘서 그런 겁니다.
이 독사 녀석이 티그에게 무슨 짓을 한 것이냐?
아이, 말 좀 들어요.
촌장! 슈로를 그렇게 겁주지 말라고! 슈로는 착한 녀석이야! 이럴 이유가 없다니까! 다른 녀석들한테도 물어보라고! 날 못 믿겠으면 그러면 되잖아! 버터랑 코미도 여기 어디 근처에 있을 거야! 리온도 비자인가 뭔가 갱신하러 엘프 도시 갔으니까 저녁쯤엔 마을로 다시 돌아올 거라고! 그때 다 모아놓고 물어보면 되잖아! 이렇게 경계할 필요가 없다니까!
티그, 이 철없는 녀석이 우리 마을에서 그 많은 희생을 치르고서 쫓아냈던 독사를 네가 다시 불러들였구나. 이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난 독사가 아니야. 유리 도마뱀 슈로인데.
어,
슈로, 괜찮아?
슈로한테 독사라고 하지 마! 슈로도 마음에 상처가 있는 녀석이라고! 할망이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슈로는 그 일을 후회하고 있단 말이야!
후회하고 있느냐? 정말로? 너 같은 녀석이 그걸 후회하고 있어? 후회하면 어쩔 거냐? 내 친구들을 다시 돌려놓을 게냐? 오래전 떠나간 그 녀석들을 다시 되돌리기라도 할 것이냐? 난 널 용서할 생각이 없다. 다시는 속지 않을 거야! 그때처럼 망설이기만 하면서 가만히 있지 않겠어. 내가 행동할 수 있을 때 행동할 것이야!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뭔가 오해가 있는 겁니다. 얘기라도 좀 하면서 오해를 풀면...
오지 마, 촌장! 슈로한테 손대려면 나부터 쓰러뜨려야 할 거야!
아, 그 대사는 안 된다, 티그야.
오지 말라고! 마르타! 슈로를 가만히 놔두라고!
너도 이해하게 될 게다. 지금 네가 속고 있는 거라고 설명해주고 싶지만 그럴 여유가 없구나. 미안하다, 티그.
어어어. 오오오.
지금! 돌부락의 촌장님! 도대체 왜 이러시는 겁니까? 전 이 마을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단 말입니다.
난 네 가증스러운 얼굴을 기억한다. 그 목소리, 가증스럽고 가랑한 목소리, 냄새, 기분 나쁘게 비릿한 비늘의 냄새. 내가 기억하던 그대로야. 허물을 벗고 모습을 바꾼 것이겠지. 네가 벗어놓은 허물을 이미 예전에 발견했다. 네가 그렇게 바랬던 제국을 세우려던 터전 위에서 벗어놓은 허물을 발견하고 내가 태워버렸다! 뱀은 그런 녀석들이니까. 도마뱀들과 뱀, 비늘 달린 것들은 허물을 벗으며 모습을 계속 바꾸지.
뭐? 그걸 어떻게 아시는 거죠?
널 쓰러뜨리고 난 후에 계속 불안하고 초조했다. 매일 밤마다 네가 돌아오는 악몽을 꿨다. 그래서 네 마을을 찾아갔었다.
뭐?
어?
송곳니 산 아래에 비늘 부락.
내 마을에 갔었다고? 거긴 아무것도 없던데.
네 녀석을 따르던 부하들을 일부러 놔줬다. 그리고 몰래 따라갔다. 허물을 벗고 모습을 바꾸는 걸 거기서 처음 봤지. 그리고 마침내 그 녀석들의 소굴에 도착했을 때 내가 쫓아냈다. 내가 너희 비늘 달린 녀석들 하나하나를 때려잡고 무릎을 꿇렸다.
오.
마을을 불태우고 그 망할 곳을 먼지로 만들었다.
내 마을을 뭐라고? 뭘 했다고?
다시는 비늘 달린 것이 설치지 못하도록 없애버렸다!
내 동족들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으아!
오. 아니, 저거 그냥 지팡이 아니었음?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독사야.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러는 거야? 왜 그런 짓을 저지른 거야? 이 망할 고라니 녀석이!
안 된다.
그래, 너는 날 그렇게 불러댔지. 익숙한 느낌이 들어서 반가운 기분까지 들 정도구나. 어디, 너랑 붙어먹던 늑대를 또 찾아보거라.
그딴 거 몰라! 무슨 늑대... 뭐라고?
이걸로 마지막이다. 내 악몽을 끝낼 수 있어. 한 번만, 한 번만 더 눈을 감고 저지르면 되는 거야. 모두를 지킬 수 있어. 그렇게 하면 내 마을을 지킬 수 있어.
뭘 하려는 거지?
이번엔 다시는 나타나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없애버리겠어.
어. 뭐임 이거?
어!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이 에피소드에는 유혈을 연상시킬 수 있는 장면과 폭력 묘사가 포함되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청을 원하지 않을 시 스킵하시거나 소프트 모드 시청을 권유드립니다. 원하는 모드를 선택해 주세요. 아니 솔직히 란 테마극장 때 약간 그 우로스가 찢어지고 뭐 가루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하다는 건가?